2025년 고양하프마라톤 10K 후기. 6시 반에 집에서 나왔고요. 배고파서 삼각김밥 하나 데워 먹고 있어요. 마라톤 날 아침엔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돼요. 컨디션은 괜찮은데 생각보다 많이 연습을 못해서 가는 내내 마음이 무거웠어요. 어차피 끝나고 씻을 거니까 안 씻고 모자 얹고 나갑니다. 7시 50분쯤 도착했어요. 어차피 기다려야 돼서 딱히 일찍 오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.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얼른 뛰고 싶더라고요. 출발 전 노랫소리 너무 신나지 않나요? 코스 내내 이렇게 듣고 싶어요. 결승선 들어오는 거 찍고 싶었는데 정신없어서 못 찍었어요. 너무 아쉬워버려. 작년 11월 제마보다 사람이 많이 적어서 쾌적하긴 했는데 뭔가 파이팅 소리도 적고 길거리에 지나가는 시민분들 응원도 적어서 살짝 아쉽더라고요. 저는 약간 그런 거에 버프를 받는 편이거든요. 그래도 personal worst 나올 줄 알았는데 퍼스널 베스트 나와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 친구 만나서 기념품 챙기고 원래 소보루빵 안 좋아하는데 자꾸 받다 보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. 작년 제마는 죽을 둥 살둥 뛰었는데 이번엔 너무 여유롭게 들어와서 뭔가 기뻐요. 아, 그리고 전날 밤에 사과 먹으면 배 꾸룩꾸룩하니까 절대 먹지 마세요. 작년보다 2분 정도 줄었는데 한 번도 안 쉬고 뛰었으니까 잘한 거 맞죠? 상반기 내로는 꼭 60분 아래로 들어와 보고 싶어요. 커피 마시면서 친구랑 수육런 갈 계획 세우고 있어요. 집 들어와서 싹 씻고 누우면 마라톤 끝!